안녕하세요. 미스테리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 드론으로 발견해낸 미스테리한 장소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알고 보니 섬뜩한 미스테리한 장소. 드론이 보급화된 이후 훌륭한 사진과 영상이 탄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거나 외딴 장소에서도 촬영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알려지지 않았던 특별한 곳이 발견이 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드론에 찍힌 미스테리한 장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고는 이해하기 어려운 이미지들이라 몇 번이고 다시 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거대 핑크 토끼. 이탈리아 북부에 위치한 피드몬트 지역에서는 잔디밭에 누워있는 거대한 핑크 토끼를 볼 수 있습니다. 뭔가 숨쉬기가 불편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는 토끼라는 이름의 예술 프로젝트이며 길이가 무려 60m에 달합니다. 이 토끼는 2005년 콜레토 파마 언덕에 설치되었습니다. 아티스트에 따르면 수십 명의 할머니가 분홍색 울을 뜨개질하며 이 거대 토끼를 제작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토끼 주위를 걸어다니며 산책을 즐기고 위로 올라가 햇볕을 쬐며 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젠틀 자이언트 걸리버. 유죄 판결을 받은 살인자이자 전 조폭원 지미 보일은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 위치한 발리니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거대한 예술작품을 디자인하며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1976년 그는 작품을 제작하기 시작했고 걸리버라는 이름을 가진 길이 30m의 조각상을 제작했습니다. 당시 유럽의 콘크리트 조각상 중 가장 높은 것이었으며 수십 년간 풀밭에 전시되었던 이 조각상은 안타깝게도 2011년에 철거되었습니다. 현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시베리아 미르강산. 1948년 2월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여러 개의 다이아몬드층을 지닌 미르 광산이 발견되었습니다. 현재는 2004년에 폐쇄하고 가볼 수 없지만 지난 50년 동안은 활발한 광업이 이루어져 매년 수백만 개의 캐럿을 추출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홍콩의 고층 빌딩. 홍콩 건물의 일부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고층 건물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구역이기도 합니다. 사진에서는 인상적으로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 이 도시의 아파트들은 주택시장의 주요 문제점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700만 명의 인구를 가진 홍콩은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인구가 밀집된 지역이며 집들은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주거 공간에 대해 수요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엄청나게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크기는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프랑스 몽생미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몽생미셸은 프랑스 명소 중 한 곳입니다. 노르망디에 위치한 이 아름다운 섬은 8세기경부터 전략기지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몽생미셸의 수녀원은 썰물에만 접근할 수 있는 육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영국의 침략 지도가 몇 번 있었지만 이곳은 수백 년에 걸쳐 여전히 정복할 수 없는 곳으로 남아있습니다. 여섯 번째, 모리슨 커리. 이 사진은 캐나다에 위치한 호수 모리슨 커리 위를 비행하던 드론이 물속에 가라앉은 비행기를 발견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오래된 역사를 지닌 이 호수는 아름답고 맑은 물로 캐나다에서 유명한 다이빙 장소로 꼽힙니다. 이곳의 수중 시야는 여름에는 약 8m, 겨울에는 30m까지 변하기도 합니다. 비행기 잔해 외에도 호수 바닥에는 예인선과 자동차 몇 대가 놓여 있는데 다이버의 관심을 불러 모으기 위해 몇 년 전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모리슨 커리는 수상 스포츠와 더불어 페스티벌, 캠핑, 번지점프 등 다목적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실버돔. 포드필드로 이전하기 전까지 이곳은 디트로이트 라이온스의 홈구장이었습니다. 전성기 시절 이 실버돔은 주요 행사들이 열리는 장소였습니다. 슈퍼볼이 개최되기도 했으며 엘비스 프레슬리의 공연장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장은 2009년에 매수되어 축구 경기장으로 다시 개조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계획이 무산되며 이곳은 점점 부식되기 시작했고 이런 참혹한 광경을 낳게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중국의 엄청난 도로 상황. 중국은 14억에 달하는 거대한 인구를 가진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역사상 최악의 교통정체를 겪고 있기도 합니다. 위 사진은 중국에서 통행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 얼마나 많은 차선을 필요로 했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0년에 중국은 역사상 가장 극심한 교통정체 현상을 겪기도 했습니다. 무려 12일 동안 지속된 이 정체 속에서 일부 차들은 하루에 1km씩 밖에 움직일 수 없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페가수스 항공편 8622. 2018년 1월 페가수스 항공의 항공편 8622가 활주로를 벗어나며 대형 사고가 발생할 뻔했습니다. 이 항공기는 터키 앙카라에서 출발한 국내선 항공으로 도착지인 트라브존에서 사고가 일어나며 위기에 놓였습니다. 착륙 시도 중 항공기가 활주로를 벗어나며 절벽으로 서서히 미끄러지기 시작했고 하마터면 흑해로 빠질 뻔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엔진 고장으로 판명났으며 다행히 탑승 승객 168명의 전원이 부상 없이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세계적으로 드론이 활성화된 시대로 시간이 지나면 더욱더 흥미롭고 미스테리한 사진들을 드론으로 포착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 더욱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